안녕하세요, 김경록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근교에 나들이 할 만한 곳으로 꼽히는 사대강 사업으로 만들어진 남한강의 이포보 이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는 평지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단층 단독주택 영상입니다. 주말에 여주로 드라이브 오셔서 시원한 막국수 한 그릇 하시고 남한강에서 자전거도 타시며 단층집 구경하시면 너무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의 집은 대지 백사십사 평에 건평 이십오 평, 방 두 개 욕실 하나에 단층으로 되어 있는 단독 세대인데요. 계단이 부담스러우신 어르신들에게 추천드리는 집이며 같은 단지의 삼억대 이 층 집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단지부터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열세 개 동 단지로 되어 있으며 단지 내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고 계신 세대는 대지 면적 백사십사 평 중에 열다섯 평이 도로 지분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대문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으며 대문에도 도어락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담한 주택이지만 넓은 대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인데요. 쓰기 좋게 넓은 마당에 한쪽으로는 텃밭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조경 모두 기본 되어 있고요. 평지에 남향받이로 되어 있으며 반듯한 대지 끝에 집이 앉혀져 있다 보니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두 분 정도 사시기에 부담 없는 크기의 집의 정원인데요. 외부는 모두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쓰기 좋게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담장 마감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 깔끔하고 외부에서도 보기 좋고요. 주차는 대문 안쪽으로 한 대가 가능하고요. 단지 내 도로에 이면 주차도 충분히 가능한 곳입니다. 현관문부터 보시면은 엄청 두꺼운 방화문으로 들어갔고요. 외부 단열에 너무나 좋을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을 보시면은 신발장 세 칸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전실부터 깔끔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곳입니다. 또한 픽스창이 있어서 단조롭지 않은 인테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중문은 살짝 골드톤으로 해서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먼저 보이는 게 주방 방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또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주택은 단층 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은 스물다섯 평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고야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딱 들어오셨을 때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세대인데요. 분양가는 이억 구천오백으로 실입주금은 구천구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앞에 아트월도 세 가지 포인트를 주어서 단조롭지 않은 타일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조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시스템 창호로 거실 쪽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지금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을 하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지금 오폐수는 정화조 집집마다 심어져 있습니다.
요즘 문의가 많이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단층주택, 소형주택, 저렴한 주택 찾으시는 분들, 특히 계단이 조금 부담스러워서 단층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런 평지에 이런 세대도 참 괜찮아 보입니다. 욕실은 하나가 있는데요. 골드톤으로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으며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골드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환기창 주변으로도 모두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거실 뒤에 위치한 메인 안방 보도록 할 텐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드레스룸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이 벽면 쪽으로 해서 넓게 붙박이장도 설치를 해도 될 공간이 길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문틀을 보시면은 창문틀이 욕실과 마찬가지로 대리석으로 모두 마감을 해드려서 오랜 사용을 해도 크게 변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면은 디귿자로 해서 붙박이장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창도 있어서 습하지 않은 드레스룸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현관 쪽으로 보면은 방 하나와 주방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도 가구 자체가 디귿자로 반듯반듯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는 한 세 분 정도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게 아일랜드 식탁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면으로는 냉장고 한 대 자리 벽면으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구 인덕션 그리고 이 구짜리 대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과 짙은 그레이 톤으로 깔끔한 느낌을 주는 주방 가구, 그리고 화이트 톤의 깔끔한 타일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흑경으로 되어 있는 선반이 있고요. 사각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넓은 다용도실이 위치하여 있는데요. 가운데 쪽으로 문이 있다 보니 양쪽으로 가전 배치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뭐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정도 들어올 것 같고요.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천장면에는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한 전자동 빨래 건조대까지 있고요. 이제 마지막 주방과 현관 사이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이포보 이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는 이억대 단층주택 모두 보셨습니다. 넓은 대지에 아담한 주택 찾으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포 아이씨 인접되어 있어서 서울로 갈 때 한 사십 분 정도면 가능한 곳입니다. 뭐 분당이나 성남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고요. 숫자적인 건 요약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